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비샌드 보호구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마포고 연합, 그 여섯 마리 수컷 사자들의 이야기를 매우 흥미롭게 지켜보았습니다. 특히 그들의 잔혹하고 거침없는 행적은 야생의 세계에서도 극히 드문 사례였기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스터 T라는 이름의 숫사자는 유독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른 프라이드의 수컷들을 잔혹하게 공격하고 심지어 암컷까지 가리지 않고 살육하는 그의 포악하고 공격적인 모습은 단순한 생존 본능을 넘어선 섬뜩함마저 느껴졌습니다. 문득 그의 이러한 극단적인 행동들이 인간에게서 나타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 즉 사이코패스적인 성향과 유사한 것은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야생의 동물에게도 인간과 같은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혹은 그의 행동은 단순히 생존 경쟁이라는 야생의 법칙 안에서 이해해야 할 그러한 부분일까요? 동물의 세계에서도 사이코패스와 유사한 성향이 나타날 수 있는지에 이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보았고 아래와 같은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동물에게도 사이코패스와 유사한 특징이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인간의 사이코패스 연구에 사용되는 triarchic 모델을 동물에게 적용하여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주요 요소를 평가합니다. 참고로 이 triarchic 모델은 삼원지능 이론으로 번역되며 미국의 심리학자 로버트 스턴버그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제시한 지능 이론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분석적 지능, 창의적 지능, 실제적 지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즉 분석력, 창의력, 그리고 적용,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죠. 로버트 스턴버그의 삼원지능 이론은 사이코패스 연구를 위해 개발된 이론은 아닙니다. 사이코패스 연구에서 삼원지능 이론 자체보다는 성공지능의 각 요소들이 사이코패스의 특징과 어떻게 관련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분석적 지능, 사이코패스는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능력은 부족할 수 있지만 상황을 분석하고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 뛰어난 분석적 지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창의적 지능, 사이코패스는 자신의 거짓말이나 조작을 들키지 않기 위해 새롭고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내는 창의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 지능, 사이코패스는 사회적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타인의 심리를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데 능숙한 실제적 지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이코패스의 복잡한 행동 양상을 단순히 지능의 세 가지 측면으로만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사이코패스는 정서적 결핍, 충동성, 반사회적 행동 등 다양한 특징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동물 사이코패스 연구 사례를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우선 침팬지에게 triarchic 모델을 적용한 연구에서 인간의 사이코패스와 유사한 성격 특성이 발견되었습니다.
공격성과 불신이 높고 수줍음과 자제력이 낮은 침팬지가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침팬지 연구의 대가 제인 구달의 연구 사례를 살펴보면 패션과 폼 침팬지 모녀에게서 사이코패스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제인 구달 박사의 탄자니아 곰베 국립공원 연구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관찰된 암컷 침팬지 모녀입니다. 이들은 사 년 동안 최소 여덟 마리의 어린 침팬지를 체계적으로 살해하고 잡아먹는 충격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이 사례는 침팬지 사회에서도 동족 살해와 같은 극단적인 공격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일부 연구자들은 이들의 행동에서 인간의 반사회적 성격장애와 유사한 특징을 찾으려고 시도했습니다. 구달 박사는 저서에서 차가운 어머니라고 표현하며 이들의 정서적 결핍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역시 제인 구달 박사의 곰베 연구 대상이었던 수컷 침팬지 프로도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보였으며 다른 침팬지들과 자주 충돌했습니다. 붉은 콜로부스 원숭이 사냥에 능숙했으며 인간에게 돌을 던지는 행동으로 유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구달 박사를 심하게 공격하여 거의 목이 부러질 뻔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탄자니아 공원 직원의 십사 개월 된 딸을 공격하여 사망하게 하는 끔찍한 사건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프로도의 공격적인 성향은 그의 높은 지위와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그의 연구자들은 그의 행동에서 사이코패스의 대담성 및 공격성과 유사한 측면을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개 중에서도 특정 견종의 경우 사이코패스 성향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바센지 견종은 처벌에 무감각하고 금지된 행동을 쉽게 반복하는 경향을 보여 사이코패스로 비유되기도 했습니다. 바센지는 독특한 매력을 가진 중형견으로 짖지 않는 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이 원산지이며 고대 이집트 벽화에도 등장할 정도로 오랜 역사를 가진 견종입니다. 견종 중 유일하게 고양이처럼 스스로 털을 핥아 몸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습성이 있어 개 특유의 냄새가 적습니다. 개가 고양이 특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바센지에게서 사이코패스라는 용어가 언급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특징입니다. 처벌에 대한 무감각. 일부 바센지는 훈련 시 처벌에 대해 다른 견종보다 덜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금지된 행동의 반복. 학습 능력이 뛰어나지만 자신의 판단에 따라 금지된 행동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주인의 명령보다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하는 독립적인 성격 때문일 수 있습니다. 동물의 사이코패스 연구 사례 마지막은 고양이입니다. 고양이의 공격성, 두려움 없음, 규칙을 따르지 않는 행동 등이 사이코패스의 특징과 연관되어 연구되고 있습니다. 공감 능력 부족. 다른 고양이나 다른 사람의 고통에 무관심하거나 오히려 즐거워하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을 취하곤 합니다. 조종적인 행동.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영리하게 행동하거나 다른 고양이를 괴롭히는 행동을 보입니다. 공격성.
특별한 이유 없이 다른 고양이나 사람을 공격하거나 공격적인 놀이를 과도하게 즐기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죄책감 부족, 잘못된 행동을 하고도 전혀 개의치 않거나 반성하는 기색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사회적인 행동, 집안의 규칙을 무시하거나 다른 고양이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특정 성향이 인간의 사이코패스적인 특징과 유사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조심스럽게 해석되어야 하며 단순히 고양이의 독특한 성격이나 행동 양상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할지도 모릅니다. 일반적인 인구 집단에서 사이코패스로 진단받는 비율은 엄격한 기준으로 일 퍼센트, 넓은 범위의 사이코패스 성향을 포함하면 사 점 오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범죄자 집단에서는 사이코패스 비율이 훨씬 높아져 교도소 수감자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사이코패스로 추정됩니다. 사이코패스라는 진단이 혹은 그 성향이 곧 범죄자나 위험한 인물이라는 등식으로 이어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반화입니다. 우리가 내향적이거나 외향적인 성향을 가지듯 어떤 사람은 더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어떤 사람은 감정 표현이 서툴거나 냉정한 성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이코패스 성향 역시 이러한 성격 스펙트럼의 한쪽 끝에 위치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이코패스 성향은 일반적인 성격 특성과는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을 가집니다. 특히 공감 능력과 죄책감의 현저한 부족은 사회적 관계나 도덕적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간도 동물이므로 사이코패스 성향이 진화 과정에서 나타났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진화 심리학에서는 인간의 심리적 특성들이 생존과 번식에 유리하도록 진화해 왔다고 설명합니다. 인간도 그리고 동물도 일부가 갖고 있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어느 시점인가 나타나게 되었고 진화적인 이점만을 가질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기원과 역할에 대해서는 더 많은 연구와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